안녕하세요. 부동산 단짝 뉴스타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완주군 구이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지 백십육 평, 건평 삼십삼 평으로 아늑하고 아담한 넓은 창이 매력적인 전원주택입니다. 준비한 영상 보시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북 완주군 구이면 평촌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안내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곳이 전라북도 완주군의 면적입니다. 이 가운데 위치한 곳이 전주시입니다. 전주시의 대부분을 완주군이 둘러싸고 있는데요. 전원주택이 전주시 인근에 완주군에 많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은 완주군 구이면 평촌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구이면의 위치는 이쪽 완산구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보이진 않지만 이곳이 모악 호수마을입니다. 평화동의 스타벅스에서 전원주택지까지 거리는 십일 점 오 킬로미터 십사 분 정도 소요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모악 호수마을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여기 평화동까지는 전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평촌리의 위치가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 둘러싸여 있어서 저희가 해당 주택지에서 창을 봤을 때 고덕산이 잘 조망되었습니다. 전원주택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자연 녹지 지역이고 출입구 기준 남향이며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 지도상으로는 잘 확인되지 않지만 이렇게 지번 쪽으로 바로 연결된 도로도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입니다. 대지 면적 삼백팔십삼 제곱미터, 백십육 평이고요. 연면적 구십육 점 일삼 제곱미터, 이십구 평입니다. 부속 건축물 창고 한 동이 있는데요. 이십이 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물건 안내입니다. 소재지 전북 완주군 구이면 평촌리, 가격 이억 구천만 원, 건축물의 용도 단독주택, 방 둘, 욕실 하나, 자연 녹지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거실 기준 동향이며 일 층 일 세대입니다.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럼 현장 촬영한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